Morning! 일어나서 아침에 또 시퀀스 마지막 점검하고 이제 씻으려고 하고 있어요. 네, 여러분 수업 나갈 준비했고요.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강남으로 갑니다. 제일 바쁜 화요일이에요. 화요일에는 수업하고 또 수련하고 나중에 또 저녁에 또 수업이 그렇거든요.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뭔가 안 좋은 것 같아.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 출근길에 들으면은 에너지가 뿜뿜 하고 솟아요. 나 진짜 좋아하는 빵집을 지나서 여기로 간다. 화요일 출근지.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수업하고 올게요. 뭐야 이거? 뭔데?
아, 그림자야?
안녕, 수업 끝났어 이제.
볼 수 있는 게 럭스 아니면은
뭐 있어? 나는 둘 다 맛있을 것 같은데? tuna도 괜찮죠? 아닌가?
Tuna 괜찮아.
럭스 먹을까?
난 둘 다 좋아. 이거, 이거, 이거 세 개 가능. 이제 언니가 골라줘. 크기가 엄청 크지는 않아. 아니면 저거 베이글 하나 사서 크림치즈랑 같이 그냥 그렇게만 먹어도 되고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먹어도
Veggie Delight 먹을까?
둘 다 좋아.
아니면
마음대로 선택해주세요.
그래도 야채를 좀 먹어야 되지 않겠어, 그치? 안녕하세요. 저희 Veggie Delight 하나 포장 베이글
골라주세요.
뭐 먹을까? Everything bagel?
Everything 좋아.
Everything 하자.
A와 반이면 뭐 그런
그것도 반 나눠 먹으면 어때?
너무 좋아. 이거 50개만 아니.
너무 많이 먹나? 50개 어때? 저희 달달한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좋아, 좋아.
뭐랑 어울려요, 이거는?
메이플 시럽이 좀 올라가서 단짠단짠 좋아하시면 salt 추천해드리고요.
네. 아, 우! Salt? Salt 해볼까?
네. 제가 나오는데 일어난 지 2시간.
찍을래? 여기 앉아서 먹을까, 그냥? 동생한테 얻어먹어도 되나, 이렇게?
네. Damhee 언니 요가 너무 좋아요. <laughs> 수온이 너무 시원해요. 아니 근데 이제 뭔가 사람들이 내가 하니까 스트레스 하잖아. 긴장을 해, 사람들이. 그만해야겠다. 내가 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언니가 이렇게 딱 눌러주고 이렇게 해주면 너무 좋아.
결제하겠습니다. 영수증
맞아, 맞아.
나 베이글 먹어. 나 베이글 진짜 좋아해. 나 진짜 좋아한다. 언니 이거 크림치즈 미쳤다. 근데 베이글 진짜 맛있다. Everything 베이글. 행복해. 약간 미국 맛 나. 그러니까 우리나라 맛 안 난다.
들어가는 거라서 multigrain이라고 하는 건데 나중에 드실 때 그냥 에어프라이기에 한번 돌려서 드시면 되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 소니가 또 찾은 카페가 있어서 저번 주는 알렉산더 가고 오늘은 오른쪽? <laughs> 뭐지?
르와조.
루아조라는 카페 가고 있어요.
얼마나 맛있게요?
<gasps> 커피가 맛있어?
거기 필터커피 맛있대.
어. 오! 아, 진짜?
산미 있거든?
필터 커피 마셔야 되나?
거기 아메리카노도 괜찮고 아메리카노도 산미 있거든? 근데 그 사람들 산미가 덜하다고 했는데 그 정도면 산미 난 괜찮았단 말이야.
어, 그래? 오케이.
아예 없진 않아서 만약에 언니 산미 있고 막 약배전 이런 거 좋아하면 필터.
야. C. 아. 약배전?
응.
그 뭐죠?
강배전은 스타벅스 스타일. 쓴 거 많이 볶아서. 약배전은 덜 볶아서 신맛.
배전?
응.
나 처음 들어본다.
그래서 어디 가면은 강배전이에요, 약배전이에요 이렇게 물어봐.
아, 진짜? 오, 어.
강배전 뜻, 다크 로스트, 쓴맛 강조, 중배전, 신맛 단맛, 쓴맛 좋아, 약배전, 신맛 단맛.
오, 나 처음 들어본다. 오. 오, 그러면은 이제 어디 가서 약배전이에요 물어보면 되겠네?
아, 더 있으나요?
헉, 나 문 닫은 줄 알고 깜짝 놀랄 뻔했다.
나도.
루아조.
한번 물어보자.
이름이 특이하네.
언니 물어봐봐.
아니. <laughs> 어.
물어봐줘?
안녕하세요.
응, 에티오피아 산미 센가요?
산미 좀 밸런스 있는 산미예요.
이거 코스타리카는 어때요?
산미 조금 있고요. 저희 시나몬 향 나는 커피.
네. 아, 시나몬이야? 어.
이걸로 할까? 나 코스타리카 좋아해.
코스타리카 좋아해? 그러면은 소니는 이거 먹어보고 나는 이거 먹어볼까?
응, 좋아.
에티오피아?
이거 아이스 스페셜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.
네.
아이스 에티오피아 벤사 카라케라노? 이걸로 하나 주세요.
14일에 뭐 blank 뭐 채워줘. 14일에 담당, 13일에 내향인 일기, 14일에
말? 아, 약간 에피소드처럼.
시리즈 이름 14일의 summer처럼.
일회용잔에
아, 그러게. 그리고 소니는 코스타리카.
난 이게 더 맛있어.
아, 그래, 그럼 바꾸자. 나는 이게 더 입맛에 맞고 소니는 이게 더 맞다 그래서 바꿨어.
You woke me up in the morning, telling me that you miss my smile, telling me that it's boring.
나 요즘에 이제 1일 1 업로드 할 거거든, 14일 동안. 어, 스티븐?
왜 영어 안 했어? 거기서.
저는 소심해서 못해요.
발리 가야지 그 자신감 나온다. 저거 하나라도 입에 넣고 가.
맛있겠다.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유, 시범을 못 보는 게 있겠더라.
왜요? 아파요?
감 걸려가지고.
아. 며칠 됐어요? 감 걸린 지?
어제.
어제?
잘 먹겠습니다.
아시탄가 너무 열심히 했나?
다른 거 하다가 그런 거 같아. 어제 사진 따로 그랬나?
There and it's been a while. 'Cause I ain't waiting round, I ain't waiting round for you.
네, 집에 와서 좀 쉬다가 게시물 업로드하고 조금 있다가 또 저녁 수업 갈 거거든요. 하기 전에 또 샌드위치 먹고 하루 종일 빵 먹고 <laughs> 김밥 먹고 되게 많이 먹는 것 같아요, 제가. 그쵸? 근데 비가 조금씩 오거든요. 근데 지금은 또 안 오는 것 같기도 해서 걸어서 가보려고 노력해보려고요. 오늘은 산책을 못 가가지고 산책 이렇게 못 간 날에는 압구정까지 걸어가면 딱 좋더라고요. 여기서 한 4, 50분 걸리더라고요. 아, 여러분 이제 7시 반이 거의 다 돼가지고 좀 있으면은 나가려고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시퀀스 <laughs> 다시 보고 가려고 합니다. 화요일에는 시퀀스가 하루 종일 이렇게 따라다녀요. 저녁에 하는 수업은 하타 수업이라 가지고 좀 아침 했던 거랑 비슷하게 하긴 하는데 조금 변형해서 holding 할 거 조금 더 길게 찾아보고 아사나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거 찾아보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제 출발했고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걸어가는 길이 은근 힐링이에요. 한테 전화 한 통 하고.
You're feeling low and you're feeling sad. I don't know how to help you moaning. You gotta let go of what we had.
저 이제 씻고 왔고요. 수업하고 와서 한 2시간 동안 그냥 거실에 누워있었어. 힘들어가지고. 아까 사람들 만나서 좋았긴 좋았는데 좀 힘들었나 봐요. <laughs> 올 때도 걸어올려 했는데 비가 좀 오기 시작해가지고 그냥 버스 타고 왔어요. 잘 안 발라진 것 같아, 에센스를. 내일은 또 판교 수업 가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또 일어나서 판교 수업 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꿀잠 자야 되니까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11시 반인데 지금 이제 자려고요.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 night 여러분. 다음 영상에서 봬요.